2023년 11월 어느 화요일 오후, 서울 강남의 한 은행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이 이야기는 그날 그곳에 있었던 여러 사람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오후 2시 30분, 75세 박모 씨는 1998년식 중고 승용차를 몰고 은행 지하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손자가 대학에 합격해서 축하금을 찾으러 온 것이었습니다. 차단기 앞에는 50대 주차 관리원이 서 있었습니다. 관리원은 박 씨의 차를 보더니 물었습니다. 은행 업무를 보러 온 거냐고요. 박 씨는 네, 돈을 좀 찾으러 왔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관리원은 말했습니다. 주차는 예금이나 적금을 가입하시는 분들만 무료라고요. 박 씨가 자신은 계좌가 있다고 하자 관리원은 그래도 신규 가입자만 주차권을 준다며 유료 주차를 하라고 했습니다. 박 씨는 특별히 따지지 않고 그냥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뒤에서 고급 수입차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관리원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주차권 바로 드리겠습니다. 이쪽 VIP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목소리 톤이 180도 달라졌습니다. 박 씨는 아무 말 없이 일반 주차 공간에 차를 세웠습니다. 낡은 점퍼 차림으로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오후 2시 45분. 1층 로비는 꽤 붐볐습니다. 박 씨는 번호표를 뽑았습니다. 304번. 현재 진행 번호는 287번. 한참 기다려야 했습니다. 대기석에 앉았는데 옆에 70대 할머니가 앉아 계셨습니다. 박 씨가 오래 기다리셨냐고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1시간 넘게 기다렸다며 요새는 노인들 상대하기 귀찮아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창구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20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자 직원이었습니다. 한 50대 남성 손님이 적금 상담을 받고 있었습니다. 직원이 밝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월 300만 원으로 하시겠어요? 아주 좋은 선택이십니다. 직원의 목소리가 밝고 친절했습니다. 10분 후 그 손님이 나가고 다음 순서로 박 씨 옆에 할머니가 불렸습니다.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저기 통장 정리를 좀 하려고 한다고요. 할머니는 가방을 한참 뒤적였습니다. 직원이 작게 한숨을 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통장을 찾았냐고 물었습니다. 할머니가 아, 여기 있네요. 미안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직원은 통장을 대충 훑어보더니 기계적으로 처리했습니다. 정리됐다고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기 이자가요. 하지만 직원은 고객님, 뒤에 대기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안내 데스크에서 물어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더 묻지 못하고 돌아섰습니다. 박 씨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37만 원 통장이라고 저렇게 대하는구나. 오후 3시 15분. 드디어 박 씨의 차례였습니다. 304번 고객님, 3번 창구로 와주세요. 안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박 씨는 창구로 갔습니다. 30대 초반 남자 직원이 컴퓨터를 보며 물었습니다. 무슨 업무를 보실 거냐고요? 박 씨가 대답했습니다. 주차권을 받을 수 있을까요? 직원은 잠깐 멈칫했습니다. 주차권이요? 업무는 안 보시고요? 라고 물었습니다. 박 씨는 아니요. 출금도 할 건데 먼저 주차권이 필요해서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직원이 말했습니다. 주차권은 예금이나 적금 신규 가입 고객님만 드리는데요. 박 씨가 자신은 여기 계좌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직원은 계좌가 있으시면 잔액 확인을 좀 해야 하는데 신분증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박 씨는 낡은 지갑에서 신분증을 꺼내 건넸습니다. 직원이 스캔을 했습니다. 그러고는 말했습니다.
조회가 안 된다고요. 그때 옆 창구 여직원이 힐끗 보더니 말했습니다. 과장님, 그냥 유료 주차하시라고 하세요. 요즘 500원짜리 적금 넣고 주차권 받으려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작게 말했지만 박 씨에게도 들렸습니다. 대기석 몇몇 사람들도 킥킥 웃었습니다. 박 씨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조회해 보세요. 이름하고 주민번호 정확히요. 직원은 약간 짜증난 표정으로 다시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화면이 떴습니다. 직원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화면을 여러 번 새로 고침했습니다. 옆 여직원이 물었습니다. 왜 그래요? 남자 직원이 말했습니다. 이거 좀 봐요. 여직원도 화면을 보더니 얼어붙었습니다. 두 사람이 동시에 박 씨를 쳐다봤습니다. 박 씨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출금하겠습니다. 직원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얼마요? 박 씨가 대답했습니다. 전액이요. 정적이 흘렀습니다. 오후 3시 20분. 남자 직원이 급하게 내선 전화를 들었습니다. 팀장님, 지금 3번 창구인데요. 좀 급한 상황 같습니다. 30초 후 40대 여자 팀장이 뛰어왔습니다. 화면을 보더니 그녀도 얼어붙었습니다. 팀장이 물었습니다. 고객님, 본인 확인 다시 한번 해도 될까요? 박 씨는 신분증, 운전면허증, 카드 몇 장을 더 꺼냈습니다. 틀림없었습니다. 팀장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정말로 전액 출금하시는 겁니까? 박 씨는 네 라고 짧게 대답했습니다. 팀장이 다시 물었습니다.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박 씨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주차권을 못 받아서요. 팀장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네? 박 씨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주차권이 필요한데 예금이 부족하다고 하셨잖아요. 팀장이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고객님, 그건 오해가요. 하지만 박 씨는 말을 끊었습니다.
오해가 아닙니다. 박 씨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판단하셨죠. 낡은 차, 낡은 옷 보고요. 주차장에서도 그랬습니다. 고급차는 VIP 자리 안내하면서 제 차는 구석에 세우라고 했죠. 여기 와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300만 원 적금 드는 사람한테는 웃으면서 37만 원 가진 할머니한테는 귀찮아했죠. 옆 여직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박 씨가 계속 말했습니다. 그리고 저보고는 500원 적금으로 주차권 받으려는 사람이라고 했죠. 저는 손자 축하금 찾으러 왔을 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돈으로 사람을 판단하더군요. 박 씨는 작은 명함을 꺼내 건넸습니다. 팀장이 명함을 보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금융권에서 유명한 투자회사 대표였습니다. 박 씨가 말했습니다. 전액 출금 절차 시작하세요. 오후 3시 30분. 팀장은 급히 지점장을 호출했습니다. 50대 지점장이 내려왔습니다. 상황을 듣더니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박 씨에게 다가가 90도로 허리를 숙였습니다. 고객님, 제가 이 지점의 지점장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 씨가 대답했습니다. 사과는 필요 없습니다. 절차 진행하세요. 지점장이 애원했습니다. 고객님, 제발 한 번만 기회를요. 하지만 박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기회는 이미 드렸습니다. 주차장부터 지금까지요. 지점장이 다시 말했습니다. 고객님, 혹시 금액이 커서 VIP실에서요. 하지만 박 씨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하겠습니다. 공개적으로요. 지점장은 더 이상 말할 수 없었습니다. 팀장에게 고개를 끄덕였고 출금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로비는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조용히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했습니다. 그 투자회사 이름을 치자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 은행들을 살린 회사. 중소기업 투자로 유명한 곳. 그 대표가 지금 이 로비에 있었습니다. 오후 4시. 지점장은 본점에 급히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부장님. 상황이 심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주차권 때문에 2,800억을 인출한다고? 지금 무슨 소리야? 지점장이 대답했습니다. 사실입니다. 고객님이 결심을 굳히셨습니다. 본점 부장이 소리쳤습니다. 당장 무릎 꿇고라도 막아. 그분이 누군지 알아? 지점장이 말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부장이 다시 말했습니다. 만약 이 일이 새나가면 우리 은행 이미지가 어떻게 되겠어? 지점장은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지점장은 다시 박 씨에게 다가갔습니다. 고객님, 정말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다시 한 번만요. 하지만 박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박 씨가 말했습니다. 지점장님. 지점장이 대답했습니다. 네. 박 씨가 계속 말했습니다. 저기 아까 그 할머니 보이시죠? 지점장은 대기석을 봤습니다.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박 씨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통장에 37만 원 들어 있습니다. 평생 모으신 돈이겠죠. 그런데 직원은 그분을 귀찮아했습니다. 이자 문의도 제대로 답 안 했죠. 반면 300만 원 적금 든 사람한테는 웃으며 친절했죠. 박 씨가 물었습니다. 이게 은행입니까? 돈 많으면 웃고 적으면 무시하는 게? 지점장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후 4시 30분. 그때 한 직원이 급하게 지점장에게 다가왔습니다. 지점장님, 이 건물 소유주 확인했는데요. 라고 말했습니다. 지점장이 물었습니다. 건물 소유주? 직원이 대답했습니다.
네, 이 건물이요. 직원이 서류를 보여줬습니다. 지점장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습니다. 건물 소유주가 바로 박 씨의 투자회사였습니다. 지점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고객님, 혹시 이 건물이요? 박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제 건물입니다. 지점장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저희 은행 임대 계약이요. 박 씨가 대답했습니다. 6개월 후 만료됩니다. 재계약 여부는 그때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점장은 무릎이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만약 재계약을 안 한다면 이 지점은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오후 5시 모든 절차가 끝났습니다. 2830억 원이 다른 은행으로 이체되었습니다. 잔액은 0원이 되었습니다. 박 씨는 서류에 서명하고 일어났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점장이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 박 씨는 로비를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박 씨를 봤습니다. 박 씨가 계속 말했습니다. 돈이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으로 봐야 합니다. 그것만 기억해 주세요. 박 씨는 출구로 향했습니다. 그때 아까 그 할머니가 일어났습니다. 어르신, 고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도 봐주셔서요. 라고 말했습니다. 박 씨는 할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님, 37만 원이든 370억이든 사람의 가치는 똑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은행을 나섰습니다. 일주일 후 그 이야기는 금융권에 조용히 퍼졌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업계 사람들은 다 알게 되었습니다. 신한프라임센터 지점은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주차 관리원은 교체되었습니다. 새로운 무인주차 시스템이 도입되었고 모든 고객에게 이 시간 무료 주차가 제공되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은 긴급 교육을 받았습니다. 주제는 고객 응대의 기본이었습니다. 아까 그 여직원은 자리에 앉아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500원 적금으로 주차권 받으려는 사람. 자신이 한 그 말 한마디가 2,800억을 날린 것입니다. 남자 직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한 자신을 후회했습니다. 지점장은 본점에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6개월 후 재계약이 결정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야 했습니다. 한 달 후, 박 씨는 다시 그 은행 근처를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주차장에 들어갔습니다. 이번엔 무인 시스템이었습니다. 환영합니다. 이 시간 무료 주차입니다. 라는 안내가 나왔습니다. 박 씨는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로비에 들어가니 분위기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직원들이 모든 고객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든 옷차림이 소박하든 상관없이. 아까 그 여직원도 보였습니다. 한 노인 고객에게 정성껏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박 씨는 더 이상 들어가지 않고 돌아섰습니다. 변화는 시작됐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6개월 후 임대 계약 만료일이 다가왔습니다. 새로 부임한 지점장이 박 씨를 찾아왔습니다. 고객님, 지난 6개월간 저희가 많이 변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점장은 자료를 보여줬습니다. 고객 만족도 상승, 민원 감소, 직원 교육 완료. 모든 고객을 동등하게 대하는 것을 원칙으로 세웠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박 씨는 자료를 보다가 물었습니다. 지속할 수 있습니까? 지점장이 대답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박 씨가 말했습니다. 6개월은 짧습니다. 진짜는 계속 유지하는 겁니다. 지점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박 씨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재계약하겠습니다. 지점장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 씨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매년 평가하겠습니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면 그때는 계약을 종료합니다. 지점장이 대답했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박 씨는 일어났습니다. 사람을 돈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그것만 지키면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그로부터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지점은 지금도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여직원은 지금 신입 직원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신입들에게 물었습니다. 고객을 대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신입 직원이 대답했습니다. 친절함입니까? 여직원이 말했습니다. 틀렸습니다. 존중입니다. 모든 고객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돈이 많든 적든요. 저는 몇 년 전에 실수를 했습니다. 한 분을 겉모습으로 판단했죠. 그 결과 저희 지점이 거의 무너질 뻔했습니다. 신입 직원들은 숨죽여 들었습니다. 여직원이 계속 말했습니다. 그분 덕분에 배웠습니다. 사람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으로 봐야 한다는 것을요. 남자 직원도 달라졌습니다. 이제 그는 모든 고객을 동등하게 대합니다. 낡은 옷을 입었든 비싼 양복을 입었든. 주차 관리원은 다른 곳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차를 동등하게 대합니다. 그날의 교훈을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박 씨. 그는 여전히 그 낡은 SMO를 몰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이 차를 타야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사람을 어떻게 판단하고 있습니까? 겉모습으로? 돈으로? 차로? 옷으로? 아니면 그 사람 자체로? 돈이 많든 적든, 차가 좋든 나쁘든, 옷이 비싸든 싸든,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언제든 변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당신 앞의 사람을 진짜로 보는 것을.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다음 이야기를 위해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